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5분에 보면은 사건 사고가 많이 일으키고 있는 유명인들 있잖아요. 정준영 씨인가하고 그 승리 분의 보니까 사주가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는데 나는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검증이 안 됐어요, 사실요. 그래서 우리가 그 사주를 풀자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주가 맞는지 안 맞는지 보자는 거예요. 자, 정준영 씨는 사주가 1989년 2월 21일이에요. 시간은 몰라요. 시간은 모르고, 그 다음에 승리라는 분은 1990년 12월 12일생이에요. 12일생입니다. 자, 이분들이 이것이 과연 음력인지 양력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매스컴에 보도되는 것은 전부 다 양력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또한 우리가 이 역학하시는 분들도 모든 명조를 대부분 보면은 양력으로 다 이렇게 뽑아가지고 지금 현재 사주를 풀고 있어요. 사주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맞는가 안 맞는가? 여기서 제 명조에서 운을 더해 가지고 답을 구합니다. 검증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온 과정이 맞나 안 맞나도 모르고 무조건 양력의 명조를 뽑아갖고 운을 계산했고 이 사람이 어떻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인데 나는 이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 두 사람에 대해서 탤런트에 대해서 관심도 없지만은 나도 원래 연속극도 안 보는 사람이에요. 잘 안 보고 이 두 사람의 연예인이 과정은 모르지만은 사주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면은 과연 양력인지 음력인지 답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시간도 어느 정도까지는 유추할 수 있다 이거예요. 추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직업상 우리가 이분들은 직업이 노출되어 있고 이분들의 사생활이 어떤 걸 잘 모르지만 이번에 이제 오픈되어 있으니까 직업이 딱 공개되어 있는 상황에서 유추하기 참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재물이라든가 이런 것을 봤을 때 대충 시간도 유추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하니까 과연 자, 오늘은 사주를 풀자는 것이 아니고 지금 현재 떠돌아다니는 사주가 양력이 맞는지 음력이 맞는지를 알아보자는 겁니다. 아시겠죠?
기사, 병인, 임자.
기사, 병인, 임자, 양력이고, 자, 이거는 양력입니다.
그게 양력이요.
양력.
또 음력은 기사, 정묘, 정, 해.
음력, 기사, 정묘, 정해, 해.
자, 이 사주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자, 1월 달이에요. 시간은 보통 보기에 사시라 그러는데, 그죠? 그래서 사시가 또 정임 한목, 갑진 을사시죠? 이건 어디, 이 사시 같으면은 정임 한목, 이것도 을사시가 나오네요. 그죠? 보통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인을 뭐예요? 수입니다. 그죠? 인을 수죠? 물이 맑아요? 안 맑아요?
말,
맑다는 것은 이 사람이 어때요?
머리가 명석하다.
머리가 명석하다. 명석하죠? 머리가 명석하다 이렇게 보면 머리가 똑똑하다. 그죠? 그리고 몇 시에 났어요? 예를 들어서 4시에 났어요. 4시에 나면 어떻다? 할 일이 많죠.
많다.
왜? 일을 필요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예.
4시 되면은 1월달 4시 되면 물이 감당이 없죠.
엄청나요. 예.
어마어마한 할 일이 많아요.
예.
그죠? 근데 할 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은데, 자, 목이 있어 없어? 목이 없으니까 갈 곳이 그다지?
임목,
임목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갈 곳이 그닥 많지 않다.
많지 않다.
이래 되면 이 사람 목이 많아. 그러면 목은 훅 흘러가 버려야 돼, 사실. 이게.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이 사람은 이걸 키우죠. 집중적으로 키웁니다. 이게 뭡니까? 내한테 십신으로.
식신.
식신이야. 식신이 뭐예요? 식신이고 이거는 편재죠. 자, 이 사람은 돈 버는 재주가 뛰어나죠.
뛰어납니다.
뛰어나다.
사실 맞대요.
어?
사실 맞아.
돈 버는 재주 아주 뛰어납니다, 이 사람은. 자, 이 사람은 1월 4시 오전에 임자를 나서 머리는 매우 똑똑할 것이고, 그죠? 자, 식신에 새로운 것에 편재, 뭐 한다? 편재. 새로운 것에 투자를 한다든가, 뭘 많이 벌린다든가. 자, 1월 달에 삭은 어떻게 돼요? 막 피는 게 올라오는 시기죠.
그렇죠.
이 올라오는데, 이 올라와갖고 힘이 어떨까? 이거죠. 자, 이 사람은 여러 군데 다 투자를 막 해갖고 돈을 벌어들인다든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말하면 요게 뭐예요? 식신은. 사람으로 말하면 호기심이에요. 호기심. 나름대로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호기심 천국이죠. 이렇게 보면 딱 돼요. 그래서 해형이죠.
네.
자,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해라는 거는 처음에 어떤 문제가 생겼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해결해야 돼.
빨리 정리하면 괜찮은데 정리 안 하면은 큰으로 가죠.
형으로 간다.
요건 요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게. 자, 이건 어떻습니까? 때가 언제예요?
2월.
2월이에요. 2월달이죠. 2월달 뭐예요?
사실.
사시예요. 자, 사시에 2월달 사시에 이거는 빛이라 그러죠.
예.
2월달 사시 빛이 있어 없어요?
빛은 없죠?
예, 일만 비추고, 예,
요거는 빛으로 보는 거 아니죠? 어떻게 본다? 여기 뭐예요?
뭐,
목.
합으로 갔죠? 목이죠? 자, 2월달 오전에 나무에 뭐가 왔지?
꽃이 피려고 한다.
꽃이 피다 싹이
싹이 다 올라온다.
많이 컸죠? 많이 컸죠? 자, 지만 컸습니까? 옆에 같이 컸습니까?
같이
같이 컸어요. 여기는 어때요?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기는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꽃밭에, 나무밭에, 풀밭에 싹이 꽉 전시만 친구죠?
예, 여러 명을,
그러면 얘는 혼자 한다, 두 여러 명 한다. 자, 이거는 어떻게 해요? 같이 한다, 여러 명 한다. 이건 혼자 하는 확률 높고, 이거는 그러면 전준영이가 뭐였어요?
예, 여러 명.
얘 밴드 했어요.
밴드?
언더 밴드부터 시작해서 얼짱 나오고 슈슈크 해가지고 그거 여러 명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혼자 하는 거예요? 여러 명 같이 하는 거예요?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주가 맞아요? 이 사주가 맞아요?
여러 명 같이 하다가 혼자 지금 나왔어요.
자, 그럼 이게 맞아요.
예.
그죠? 자, 이래 있는데 이 사주 왜 맞느냐? 맞는 이유가 있어요. 이것도 틀렸다 소리 못 하지만은 2월달 사시에 을사시죠. 정임 한목 갑진 을사시죠. 을사시에 어떻게 각 목에서 나무에서 친구들이랑, 그죠? 자, 처음부터 어울리 가지고 같이 막 하죠. 같이 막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럼 이 사람 어떻게 해요? 혼자서 하는 게 아니고 친구들하고 어울리 가지고 한데 가끔씩 가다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고가 생기죠, 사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처음에 혼자 가다가 여러 명 가다가 사회충 했죠. 그럼 어떻게 분리돼 버리죠?
예. 아, 혼자 떨어져.
혼자 떨어져 나가버리죠?
그러니까 혼자 했어요.
저 이거 혼자 떨어져 나가버립니다.
처음엔 같이 하다가
이건 어떻게 해요? 고집 세고 넘어가고 타협이 안 돼요.
안 된다. 아,
근데 사실 사주는 전부 이걸로 봅니다.
예.
왜 사시로 봅니까? 사실은.
나는 사실 몰라. 사실 칸 게 사실인 줄 알지. 내가 봤을 때 내가 이제 들어본 바에 의하면은 사실보다는 진시가 더 어울리더라.
그렇죠. 그래.
이거 사실 사실보다 진시가 더 어울려요. 왜냐? 자, 진시로 안 가봅시다. 그러면 갑진시예요. 그죠? 이거 갑진시잖아요. 이게 더 어울려요. 왜? 내 있는데 상관에 끼가 있어요. 눈 닦고 들여봐도 끼가 없어요.
예, 거의 맞네. 그래 되면, 예, 무슨,
내가 봐도 이건 사시기질이 이제 진시기질이 많은데 눈 닦고 들여봐도 이렇게요. 그러면 이 사주가 맞아, 저 사주가 맞아.
이게
우리 봐도 이게 맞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외국에 많이 떠돌아다녔거든요.
해몸이 목으로 돼서, 해몸이 목으로 돼서 형이 있잖아요.
자, 외국에 떠돌아다니는 거는 역마살이 있어서 그렇다 하지만 이거는
맞아요.
예.
응?
저쪽이 더 맞지.
서의,
두 명인가 그렇다는 것 같던데.
어?
누나 하나에 형제 둘일 거야, 아마.
서의. 내가 봤을 때 서의라.
그러니까 세 명.
왜? 밑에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게 서의.
정보가 없는 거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사주 어떻게 봐야 돼요? 요거를 봐야 돼요? 이걸 다 봐야 돼요?
일간 전체를 다.
개인적으로 볼 때는 전체를 봐야 돼요. 아시겠죠? 혼자 볼 때는 요거만 보면 돼요. 저 사회적으로 볼 때 요거만 보면 돼요.
근데 개인적으로 본다. 이건 개인 일이에요. 봅니다. 그죠? 자, 영상이란 것은 영상이라서요. 영상.
다 맞다니까.
어떤 영상?
맞잖아. 응.
<laughs> 이상한 영상.
동영상,
동영상. 자, 여기서 영상은 어떤 게 영상입니까?
화,
화.
화가 영상이죠.
네.
이겁니까? 이겁니까?
그렇죠. 그래 얘기되죠.
어떤 게 영상이에요? 자, 이게 영상일까요? 이게 영상일까요? 갑진이 있으면은 갑진이 영상일, 찾아갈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자, 우리는 영상에서, 영상은 주로, 영상은 큰 글자로 보면 화죠.
예.
자, 화입니다. 화에서 위에는 병화, 정화, 병화, 정화가 있어요. 밑에는 사화, 오화가 있어요.
사화.
어느 게 영상일까요?
정화.
왜요?
찍혀가지고 딱 남으니까. 정화.
지켜서.
응.
스포트라이트로 받으니까 아닌가?
<laughs> 자, 우리가 영상은
병화는 퍼져보는 거고 정화는 한
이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 모르는데 우리가 보는 영상은 이게 영상이에요. 지금 정준영 이야기하는 여기 영상이에요. 여기 무슨 뜻?
사화, 영화.
사화 무슨 뜻? 사화 무슨 뜻?
내 맘대로.
아니야. 사화 무슨 뜻?
사화.
사화를 이야기해봐라.
안에서 바깥으로 표현.
사화를 이야기해봐라.
안에서 밖으로 표출하는 거, 표현하는 거.
자, 내 누구?
응.
겁재죠. 사주는 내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내 겁재가 친구가 왜 뭐 쓰고 있어요?
식신.
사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식신,
한쪽이 몰아서 보지 마. 내 겁재가 내 아닌 다른 사람이 위에 보니까 뭐가 있어? 식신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봐란 말이야. 식신이 뭐예요? 이 말이야. 자, 이게 무슨 글자예요?
좁은 목.
몸.
아, 몸.
응.
몸.
몸,
식신은 뭐예요? 식신은 무슨 뜻? 식신은 원래 식신은 애기.
새로운 거. 새로운 애기. 예.
애기는 옷을 입어서 안 입었어?
빨가벗었어.
빨가벗었어.
예.
이렇게 갑시다. 찾아갈 줄 알아야 돼요.
연계.
사주는 어마어마한 말이 많은, 단어가 많은데 어떤 단어를 쓸 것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야. 자, 여기서 볼게. 그 친구 빨가벗었어.
네.
빨가벗었는데 화가 뭐야? 영상이야.
상.
영상인데 무슨 영상? 뜻이 있는 영상, 없는 영상?
없는 영상.
없는 영상. 그죠? 별 볼 일 없는 이거 무슨 뜻?
별 볼 영상.
별 볼 일 없다. 별 볼 일 없는 영상 때문에 내가 어떻게 했다?
사회층,
까졌다. 까졌다. 지가 원래 기해년이죠.
응.
요때 꼭 까지는 게 여기 요소 딱 걸려 들어오는 거야.
이게 여기 오면 안 맞아 들어가 봐요.
31살, 33살.
여기 오면 안 맞아 들어가요. 희한하죠?
근데 지금 임자로 다 풀어서 올리잖아요, 사람들.
그야 나는 이해를 못하는 거야.
예.
왜? 사주는 그 사람의 삶이라는 게 있어요. 삶을 맞춰봐야 돼요.
그렇지.
이 삶을 안 맞추고 갖다 놓고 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유명인이든 정치인이든 누구든 사주는 검증이라는 게 필요해요. 본바탕에 검증이 있어야 되는데 본바탕에 검증 없이 주는 대로 받아서 먹고 올리면은 문제 생긴다.
절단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야말로 끼 맞추는 이야기 되는 거야.
돌팔이다. 돌팔.
이 끼 맞추지 말라는 거야, 내 말은. 왜요? 짜맞추기 하다 보면은 세상에 안 맞아지는 게 없어요. 남자입니다. 남자. 자, 돈이 어디 있습니까? 재물. 이 사람 재가 어디 있어요?
기사. 그 을경합금 진해에서 사하고 있네.
이 사람 재가 어디 있어요? 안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밖에.
안과 밖으로.
처음에는 안에도 있었고 밖에도 있었고 안에도 있는 거죠.
이 사람 재가 어디 있네?
아무 놓고 다 있대.
<laughs> 자, 여기요. 우리가 그냥 명리학으로 갑시다. 여기 뭐 있어요?
경금,
무경병.
무, 경,
경, 병.
영.
병. 자, 야나 야 친구들은 얘를 좋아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좋아해요.
왜 얘는 어디 좋아합니까? 경을 좋아합니까?
정금, 정화,
경금은 얘를 좋아합니까? 얘를 좋아합니까?
정화,
정화.
왜요?
딱 어울림,
어울림을 했습니다. 어울림을 했어요. 반드시요. 합은 누구하고 한다? 경금은 합은 을하고 하지만은
을경하고. 예. 어울리는 건 정화,
정화가 있으면
어울리기는
정화.
정화.
경하고 어울린다.
정하고 올린다.
정화.
정하고 어울린다. 아시겠죠? 까먹지 마라. 합은 누구하고 한다?
을.
을목하고 하고, 어울리기는 정화하고 한다.
예. 정화. 예.
근데 이 사람은 입맛이 참 이상하죠? 이게 뭐예요?
식신.
식신.
식신이 무슨 뜻이에요? 자, 그 거래처를 자주 주 거래처를 합니까? 아니면 일회용 거래처를 합니까?
이래요.
일회용 거래죠.
대부분 다 단기용 거래처죠. 화는 식상 플러스 관성이에요.
인정만, 예.
관성은 뭐야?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이 관성의 뜻이 없어요. 관성은 인정받고 싶은 걸 관성이에요. 인정받고 싶다는 것은 기록물을 놔놔야 인정받을 거 아니야. 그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쭉 가서 여기 가서 붙어오고 충하고 여기는 충을 하고, 그죠?
예.
여기는 합을 하고, 여기는 자영을 하고, 여기는 원죄 끼었어요.
완전히 그냥 <laughs> 골치 아프네.
이거를 전부 다 해석을 다 해내야 돼요. 운을 보려면 네가 내가 원래 운에 보니까 밖에 나가서 현재, 미래, 과거, 이거 언제?
보,
밖에,
여기 과거, 현재, 미래 어디에?
과거
과거.
과거. 자, 생재 이렇게 한 거예요. 내가 원래가 아니죠. 요거는 언제부터 발동한다? 이 운은 언제부터 발동한다?
작년
작년 10월
작년 10월부터 발동합니다.
10월 달.
달부터. 예.
네.
아시겠어요? 그 작년 10월이니까는 작년 연말부터 이 일이 나옵니다.
예.
너무 확실히 몰라도 나오는데 이 사람은 원래의 과거에 있었던 일이 충을 해갖고 사건이 생긴다.
맞네.
그죠?
예.
겨울에 폭행 사건부터 시작돼서 계속 꼬리 물고 지금 온 거잖아요.
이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예요? 사회죠? 사회랑 합을 했죠. 누구랑?
친구
친구랑. 연결돼 있어 안 돼 있어?
등기돼 있어.
연결되어서 뭐로 연결돼서 목으로 해서 뭐 때문에? 편인으로. 편인이 뭐야? 속이다가
예. 몰래 숨었어요.
속이다가 감추다가 시시하다가.
예. 예.
아시게요? 이제 십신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뭐야? 자폭을 했죠?
예.
자행이라 자폭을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골치 아프니까 자폭했죠. 이게 자폭 안 하면 안 되죠.
자수했어요.
예.
그러니까 맞다고 인정했지.
자폭해요. 그래서 원진이 됐습니다. 가기 싫은 곳은 어떻게 돼요?
가야지.
가야 돼.
상관이 뭐예요? 상관은 정관을 치는 거예요. 그죠? 상관은 정관을 친다 했죠. 이 관성에 내가 가기 싫어도 원진은 가기 싫어도 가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가기 싫어도 갑니다. 언제 가야 돼?
마지막.
정사에 <laughs> 내가 이게 끼 맞춰왔어요. 어제 보기 정사에 어제 벌써 떨어졌잖아.
아, 어제
아,
뭐
정사일이에요.
정사일이야?
예.
진사 지망.
응.
지망이 뭐야? 엮인다.
응.
지망이 뭐야?
금요일이니까.
그물에 같이 했다. 예.
어제 영장 떨어진 게 맞아.
봐요. 이렇게 찍기. 자, 내가 얼마나 잘 끼 맞추노? 끼 맞춰도 이 정도 끼 맞춰야지 연습국이 되지.
그렇지. 맞아.
이 사람이 형을 얼마 받을까?
어.
그것도 나옵니까?
지금 7년 얘기했잖아요.
보고
7년 6개월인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나올까?
형을 얼마 받을까? 이게 이제 문제잖아요.
그렇죠.
자,
다음에 경자년.
경자년이 와요. 경자년이 와요.
예.
자, 합을 했어요.
예.
신자진원.
그죠?
예.
합에 갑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합에 가니까 이 사람은 지금 잡혀 들어가면은 신을이죠. 신자진 신을이 와요. 신을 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죠. 신을 같으면 어떻게, 무슨 해야?
신? 뭐 월요?
월. 원래는 무슨 년이에요?
기회님.
개인요.
기해면 각기합도 무기경신 임인년이네. 자, 임인월이죠. 임인월에. 임인월에 정임 합목합니다. 그럼 얼마큼 떨어졌을까요? 원래 동지달이 자월이 언제냐? 자월이 병자월이야. 병자월.
예.
자, 그러면은
깔아, 깔아.
병자월이 왔어요. 그죠? 아마 7월에 8이라는 구형이 정임 한목에서 이미 그 정임 한목에서 8이라는 수가 떨어졌어요. 그죠? 이게 8이라는 숫자가 뭐예요? 구형이라는 이야기예요. 구형. 구형이 있는데, 자, 병자월이 딱 들어가요. 그러면 이게 경자월이면 병자월이에요. 사실요. 지금이 아니고, 이 일이 자월에 넘어가기 때문에 실제 보면 경자월에 넘어갈 확률이 높아요. 어쨌든 경자월이 오는데 경자 지가 어떻게 해요? 보기가 좋다 했죠. 어쩌면 수그러질지 모른다 이 말입니다. 이게. 감춰질지도 모른다. 다른 일로 덮어질지도 모른다 이거예요. 왜? 해자축을 해갖고 어쩌면 이 일이 덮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행이
감형,
감해질 수도 있.
확 떨어진다는 이야기요. 이게 웃기죠?
별 문제가 안 된다.
이게 왜? 내가 병자월이한테 겁재가 왔어요. 겁재의 편관이 와서 이 편관이 이렇게 넘어가고 축으로 옵니다. 이거 덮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감춰진다.
그죠? 감춰지 덮어지니까 어쩌면은 행이 많이 떨어질 거다.
감형,
몇 년까지?
내가 봤을 때 잘 나봐야 3, 4년.
경호, 무자, 신해. 이게 양력. 그 다음에 음력 불러드릴게요. 경호, 기축, 정유,
경호생은 몇 살이지?
30살, 말띠,
자, 이거를 한번 봐보자. 이 사람은 이제 우리가 연예인이니까 연예인을 하려고 하면은 뭐가 있어야 된다?
상관,
일단은 식상에 뛰든가 화가 뛰어나야 됩니다.
상관, 예, 식상.
그죠? 이 사람이 식상에 하려면은 나오죠?
그렇죠.
여기서는 어때요?
토,
자, 여기서는 여기 있죠?
기축.
여기, 자, 주 직업이 어느 겁니까?
가수,
이거는 직업 라인이죠? 자, 이 사람의 주 직업은 요 라인이고, 이 사람의 주 직업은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은 무슨 라인? 식신 라인이죠? 식신 라인이고, 이 라인은 무슨 라인? 이건 무슨 라인? 어? 인수의 뭐야? 식신이죠? 자, 이 사람한테 지금 현재 사회생활이 이게 맞느냐, 이게 맞느냐고 보면 되죠. 자, 이 사람은 사회에서 이거 해가지고 재물을 취득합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거 해가지고 재물을 있어 없어?
없지, 상관이니까. 식신이고, 식상이니까.
있어 없어? 재물이 없어. 자, 이거는 그럼 사주가 아닐 확률이 높다.
아니지.
근데 요걸로 다 하잖아요.
아시겠어요? 자, 이 사람은 식신에 뭐 한다? 재물을 취한다. 이 사람은 연예인에서 돈 버는 게 아니고,
어, 음식업.
음식점 아오리 라멘.
그렇지.
라면.
네, 라면집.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여기는 사자가 어디 붙어야 돼요?
아, 안에.
앞에, 바깥에.
여기 붙어야 돼요? 여기 붙어야 돼요?
밖에.
이 사람은 사자가 여기 붙어요.
앞,
아, 거기.
아시겠어요? 자, 여기 갑니다. 자, 이렇게 돈을 벌죠. 급제죠. 급제, 식신. 자, 내가 개발하는 거죠. 뭔가 연구를 하거나 개발하거나 해가지고 내가 재물을 어마어마하게 취하죠.
지가 연구했어요.
맞아.
왜 밑에다가 돈을 깔고 사니까.
깔아.
근데 이 글자가 여기 있는 게 아니고 보니까 여기가 우리가 맞는 것더라. 그러면은 정인 합목, 갑진,
인.
오기오사시가도
아, 예.
어, 을사.
이게 우리도 맞죠?
예, 자기 집안 식구들하고 하니까 맞네요.
자, 몇 살에? 이 사람 몇 살?
스물,
스물 몇 살?
28.
여덟.
스물,
여덟 되면 어떻게 된다?
28.
지금 몇 살 이 사람?
30.
서른.
맞아요.
30?
28쯤에 돈 벌었어.
자, 봐, 이 봐봐.
엄청 벌었어.
이게 보면.
스물일곱, 여덟.
그게 을사가 맞는 것 같네요.
맞아요.
봐보세요.
아우리라면 내가
어, 라면
재물 시작 언제부터 시작했는가 봐보세요.
내는 20대부터
얼마 안 됐어.
자기 친척들이랑 다 가맹점주들이에요.
20대
다 친척.
라면 얼마 안 됐어.
자, 이 사람 이렇게 돈 법니다. 그런데 이 사람도 기회가 왔어요. <laughs> 어떤 기회?
식신의 관이랑 똑같네, 얘도.
응? 어떤 기회가 왔어요? 내인데 보니까 식신에 관운이 왔어요.
작살난 음식.
야, 요런 게 이게 또 역시 또 깨지죠.
구설수 올라가네. 구설수.
어디서 깨집니까? 이 사람은 이것이 여기에 붙죠. 하고 그랬죠.
네.
예.
자, 이게 뭐예요? 냉대. 이게 합해 갑니다. 뭐로? 자, 관으로. 자, 식상이 관을 달고 왔습니다. 똑같아요.
예.
바뀌었어. 역시 구설이죠.
예.
이 사람 구설은 어때요?
완벽한
여기서부터 나와요. 자, 근데 이 사람은 너무 많은 것을, 이거 무슨 뜻이에요?
숨겼어.
감추다.
감췄어.
감추고 있죠. 너무 많은 비밀이 지금 깨면 어떻게 해요?
숨겨버린다.
하염없이 나와요. 이걸 깨면 깰수록, 그죠?
지금 양파라 그러잖아요.
자, 축토는 어떤 모양이에요? 구덩이를 했죠?
예.
다 담가 놓는데, 담가놨죠?
예.
계속. 그럼 뭐라고 퍼내야 돼요? 포크레인 거 퍼내야 돼요.
포크레인.
계속 퍼내고 펌프로 계속 뽑아내야 되면 어마어마한 게 나온다, 이 말이죠.
맞아.
그래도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계속 나와요.
자, 사주가 이겐가 저건가 모를 때는 맞춰보고 가라. 나는 얘들이 뭐 하는 애들인지 모르지만은, 아, 이 사람 이렇게 살고 있네. 이 사주는 이렇게 살고 있는데 둘 중에 맞는 거 선택해라. 무조건 갖다 때려 맞추지 말자. 그죠? 그러면은, 자, 이해가 사주 경호, 기축 이게 맞다. 예를 들어서 그럼 여기다 한번 붙이나 보자. 뭐라? 병오, 기초,
정유.
정, 정유, 을사.
정유. 을사. 예.
자, 이렇게 이제 붙여놓고 한번 봐보자는 거죠. 둘이를. 자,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이렇게 보는 거야. 자, 얘가 얘 볼 때는 남남으로 봅니다.
예, 자영이라.
난 몰라요. 남남으로 봅니다. 얘는 얘를 볼 때 어떻게 해요?
돈.
동업자로 봅니다.
음.
하나로 봅니다. 그 누가 지금 갑을 하고, 이때면 갑질이 누굽니까?
승리 밑에 경어.
얘가 갑질합니다. 왜?
예.
얘는 따로따로 보기 때문에.
예.
얘는 무조건 따라가려고 하고, 얘는 니는 내가 분리시키려고 작정하고 있죠.
예.
네, 따로 합니다. 사주가. 금을 이루어졌습니다.
아, 금.
그러면
금의 밀도는,
아, 촘촘하다.
높아.
자, 얘는 어때요? 목으로 갑니다. 목의 밀도는 퍽석하죠. 얘는 엉성하고, 얘는 철저합니다.
단단하고.
어.
섣달 시간은 오전입니다.
섯알. 오전.
섣달 오전에 얘가 뭘까요? 이거죠. 섣달 오전입니다. 이게 뭘까요?
빛.
응?
빛.
빛? 무슨 빛? 무슨 빛?
달빛. 아, 별빛.
달빛? 별빛? 자, 밑에 뭘 깔고 있어요?
금.
자, 보석이?
반짝거린다.
예.
어, 보석.
그럼 이게 뭐예요? 보석의 빛이에요.
아, 보석의 빛.
그죠? 조명이 어디 있습니까?
어, 경어.
이게 조명이 어디 있습니까? 자, 이게 조명입니다.
예.
조명을 비춰줍니다.
끝내주네, 뭐.
그죠?
딱 내놓고.
자, 여기서 이게 보면 뭡니까? 이게 뭐예요?
제, 예.
돈이 있으니 내가 빛난다.
비난.
빛이 난다. 아, 돈이 있으니 빛이 나.
나는 재물이 있으니 몸이 빛나는데 빛을 내면은 어떻게 된다? 보석 가게는 누가
아, 도둑놈이 훔쳐가요. 빛이 나, 안 빛이 나,
항상 뭐한다?
감찮아요.
감시당하고 있다. 여기서 도둑놈이 있죠. 누가 도둑이에요? 도둑은 십신은 뭐예요?
겁재.
도둑은 십신은 뭐예요?
편인.
아, 편의?
편인. 편인이 어디 있어요?
편의.
편인이 어디 있어요? 자, 여기 편인이죠?
의무.
이게 도둑놈이에요.
다.
사화가 도둑놈이에요. 그죠? 이 사람을 망치는 거는 얘예요. 응? 이 도둑놈인데 이 도둑놈이 이렇게 붙어 있죠?
예.
자, 조명을 해줍니다.
아, 양옆,
조명을 해주죠. 도둑놈이 조명을 해준다는 거야.
음.
얘가 문제예요. 문제는. 자, 얘가 어디예요?
안.
안쪽에.
안쪽에 있죠?
음, 음.
자, 밀실 앉아있죠? 다 앉아있어요. 얘가 스포트 다 해주고 모든 걸 다 조정해줍니다.
원래 유명한 사람은 딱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사도 일침으로 노는 사람 있죠. 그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예, 원국에서 보라.
경금,
야, 이 사람의 돈이 어디 있어요?
경,
자, 이 밑에 무, 갑, 임이 있어요.
갑, 임, 임,
이게 돈이죠?
그러네. 예, 예.
이게 돈입니다. 자, 이 돈이 어디 갑니까?
정,
이리 묻죠? 자, 이리 올라갑니다. 이게 뭐예요? 붙으면은
오,
을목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죠? 자, 을목은, 이 을목은 어디에 붙어요? 이 밑에 경과 합을 해가지고 전부 다 재로 바뀝니다.
아, 어,
이 사람은 돈을 앉아서 벌어, 돌아다니면서 벌어야 돼.
돌아다녀야죠.
돌아다니면서
자, 이 사람은 돌아다니면서 돈을 누구랑?
아, 친구랑 같이.
친구랑 사회에서 이 사람 사회 인맥이 든든해야 되죠.
예.
이 사람 인맥이 없으면은, 인맥 없으면 어떻게 된다?
인맥은 좋아요.
거지다. 이 사람은 돈이 인맥이다.
인맥이다.
아시겠죠? 이 사람의 재물은 인맥이고, 이 사람의 재물은 지가 생각하는 게 돈입니다.